Can't stop, won't stop. I can't stop, won't stop. I can't stop, won't stop. Can't stop.
Can't stop, won't stop. Can't stop, won't stop. Can't stop, won't stop. Can't stop.
안녕하세요. 하리오예요. 이전 영상보다는 편안한 룩으로 입었죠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 나이키를 소개해드릴 거예요. 우선 처음은 지금 딱 보이는 티셔츠, 나이키. 요거는 이쪽에 있는 기본 티셔츠인데 뒷면도 아무것도 없는 무지로 딱 여기만 포인트 되어 있는 티셔츠. 면티인데 뒤에 뭐 프린팅 되어 있는 것도 앞에 크게 프린팅 되어 있는 것도 싫어하고 기본만 딱 좋아하는 편인데 이거는 좀 잘 산 것 같아요. 사이즈는 지금 딱 봐도 좀 커 보이는 느낌인데 원래 나이키 옷 살 때는 딱 맞게 입는 것보다는 좀 크게 입어야 편해 보이는 느낌도 나고 이 사이즈는 남자 M 사이즈예요. 키가 크다 보니까 기장도 지금 이게 딱 맞기도 한데 어깨나 이런 부분은 좀 커 보이긴 하는데 심하게 커 보이진 않죠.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여리여리한 여성분들은 남자 S 사이즈 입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는 나이키 반바지예요. 원래는 칠부 느낌으로 아니면 조거 팬츠가 요즘 유행이니까 조거 팬츠를 좀 살까 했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되게 키가 작아 보이는 느낌이어서 키 큰 분들한테는 조거 팬츠보다는 좀 반바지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이거는 회색인데 검은색이랑 회색이랑 두 가지 색상이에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남성용 M 사이즈인데 고무줄을 매지 않았는데 좀 큰 편이에요. 스트링 조여주면 되는 거니까 허리는 조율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뒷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나이키가 포인트가 되죠. 사실 나이키 옷에서 로고가 빠지면 조금 심심한 느낌이고 기본적인 로고들만 들어있으면 더 예쁜 것 같아요. 저는 나이키 매장을 역삼점에 있는 나이키 매장을 이용했는데 저는 친구가 나이키 employee shop을 등록해줘서 employee shop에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제품 모두 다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샀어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월 상품은 아니고 다 모두 새 제품으로 샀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사랑하는 에어포스를 소개시켜드릴게요. 중고등학교 때도 교복에 에어포스 신는 거 진짜 좋아했었어요. 저희 학교에서는 치마 색이 고등학교 때는 좀 쥐색이어가지고 이런 흰색 신발이 되게 잘 어울렸었는데 그때는 제 신발이 아니라 저희 언니 거를 훔쳐서 제가 맨날 신고 다녔는데 저는 대학교 초반 때도 이거를 좋아했었고 지금 많이 낡아서 버렸었는데 얼마 전에 또 봐도 또 사고 싶더라고요. 국민 기본템이죠. 나이키 에어포스입니다. 제 거는 사이즈가 제 손 되게 남자 손 같네요. 왜 이렇게 핏줄이 많이 나오죠? 여자 손입니다. 사이즈는 저는 이백삼십오입니다. 원래는 한 이백사십? 그리고 구두는 이백사십오로 편하게 신는데 운동화는 딱 맞게 신는 게 좋아서 이백삼십오로 샀어요. 근데 조금 커 보이죠? 에어포스의 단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
에어포스예요. 에어포스는 그냥 신는 것도 이쁜데 이런 목 긴 양말이랑 같이 신어줘도 너무 예쁘죠? 근데 지금은 끈 조절을 안 해서 투박해 보이는데 끈 조절을 해서 이 부분을 모아주면 더 이쁘게 신을 수 있어요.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드는 나이키 신발. 다음으로 모자까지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. 원래 모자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딱 지금 이 기본 로고 세트 삼 종 세트예요. 이 모자예요. 뒤에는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서 머리가 크든 작든 다 쓸 수 있는 기본템이에요. 어? 옛날 싸이월드 시대 때 박윤희 언니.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바람막이에요. 요즘에 캠핑족도 많아져서 바람막이는 거의 필수템인 거 아시죠? 원래 원색 바람막이를 입다가 나이키에서 너무 귀여운 디자인의 바람막이가 나와서 한번 사봤습니다. 옛날에 진짜 이런 가오리 핏이나 통 넓은 오버핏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은데 이거는 바람막이인데 투박한 느낌보단 귀여운 느낌이어서 사게 됐어요. 저는 이것도 똑같이 남성 M 사이즈를 샀습니다. M 사이즈여서 여자분들 입기도 괜찮을 것 같고 저처럼 키가 크신 분들이 입어도 무난한 것 같아요. 가오리 핏이어서 활동하기에도 편하고 뒤에는 이런 핏이에요. 오히려 기장 긴 거보다 이런 짧은 게 더 예쁘지 않아? 이렇게 티를 좀 길게 해놓고 잠그면 더 이쁜 바람막이가 완성돼요. 이렇게 잠궜을 때가 더 귀여운 느낌인 것 같아요. 그치? 응. 모자는 그냥 기본 모자예요. 스트링 있어서 이렇게. <laughs> 좀 아방한 핏이어서 이것도 예쁘고 폴라도 예쁩니다. 제가 계속 보여드린 나이키가 원래 기본 이 로고였었죠. 근데 이 바람막이는 이 로고인데 저는 이 빈티지 로고가 더 너무 귀여웠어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짠!
Can't stop, won't stop. I can't stop, won't stop. I can't stop, won't stop. Can't stop.
Can't stop, won't stop. Can't stop, won't stop. Can't stop, won't stop. Can't stop.